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복자를 요렇게 어저께도 영상을 올렸지만은 이렇게 한번 더 올려봅니다. 중국인들이 복복자를 집에다가 굉장히 많이 써가지고 붙입니다. 지금 학교에 중국집에 가도 이런 복자가 많습니다. 원인은 그분들은 사자하고 복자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우리나라하고는 전혀 딴판입니다. 그쪽에 하고는. 그래서 거대 강국이고 금을 보면은 한장하시는 분들이 중국인들입니다. 금등거리, 금괴, 기타, 막 금이란 금은 무조건 재놓고 삽니다. 일반 서민들도 금을 좋아해서 금팔찌, 금, 집에 가면 금 없는 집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금이란 존재를 좀 많이 아시고 복을 조금 많이 받아가시고 복복자를 많이 조금 써내려 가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